내가 만만해. 실명동안 반대 방향으로 뛰어가서 도망 못 가게 성구도 저쪽으로 써주. 아, 이게 절각공탄 쓰니 띠모는 개처바를 수 있겠네. 하하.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쉔을 조지려고 탑칼리를 골랐다가 참교육당해버린 유저를 탐방했었죠. 이번 시간엔 어쩌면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지도 모르는 탑 티모와 탑 베인 간의 더러운 라인전 경기가 있길래 평범하게 탐방해보는 시간으로 준비했답니다. 여기 미드 세주아니와 서포 다리우스가 보이고요. 그냥 걸어 들어오는데 끌고 자빠진 다리우스. 그리고 언제든 인베는 흐지부지 되며 해산될 수 있지만 팀의 돼지들이 껴있다면 얘기는 달라질 수 있어요. 딱 봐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점멸이랑 회복까지 쓴 게 아까워서 더 쫓아가보는 이즈. 이쪽.
없어요.
꼼짝없이 죽게 생긴 이즈. 어디가 이 새끼야. 방금 바루스가 확인했는데 와드 받고 집 가고 자빠진 개쩌는 다리우스. 이런 개판 상황 속에서도 top은 top에 짱 박혀 있거나 상대를 기습할 만한 장소에서 대기 타거나 하는 전형적인 top다운 모습을 보여주네요. 누가 먼저 선pick을 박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베인이겠죠? 베인의 하드 카운터로 티모가 나온 건 정말 다행이네요. 근데 top 베인이 처발리는 건 언제든 환영이지만 그렇다고 티모가 이기는 것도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시청하는 입장에서 둘 중 누구를 응원할지 참 고민되는 부분이고요. 라인전은 정말 특별할 게 없어요. 베인은 실명거리를 최대한 안 주려 할 테고 티모는 반대로 거리를 좁히려 하겠죠. 하지만 언제까지 실명거리 안 주려고 deny 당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 베인은 선택했을 거예요.
실명이 끝나는 대로 평평구르기로 은하살을 터뜨리고 부시 컨트롤로 한 턴 버티고 이 차를 그냥 킨 다음 평구르기 평하는데 실명 뭐야 시발.
아무리 은화살이 십사기라도 그렇지 버프 먹은 티모의 실명을 너무나도 무시하는 그런 플레이였죠. 안 그래도 힘든 상황인데 더욱 힘들어질 예정인 베인이죠.
탑가영.
오케이, 옹할게요. 협공 박았고요. 오케이, 잊지 말게요. 점멸뱀 띠모노프리엄 돌아서 오면 킬이에요.
그걸 누가 몰라 이 새끼야. 개처발리고 있으면서 예리한 척 본인이 오더내리는 게 역겨울 뿐이지.
티모가 워워 때문에 잠깐 빠졌다고 도망간 줄 알았는지 아무 의심 없이 라인을 미는 베인.
아니, 돌아서 오라니깐.
라인같이 밀어주면 졸라 핑 찍을 거면서 지방 가고 요구는 졸라게 해요.
근데 어차피 사는 듯.
에, 널시고.
베인님, 못하시는 것 같으니 힘들어 보이시는데 라인 swap 해드릴까요?
오면 던질게요. 티모 제 손으로 죽이기 전까지 라인 swap은 꿈도 꾸지 마세요.
현실 반영이 된 건지 날 도와주는 아군 하나 없는데 베인은 서로 도와주려고 안달이구나.
저를 보는 것 같아 슬프네요. 비교해보니까 텔을 쓰는 티모, 다시 라인전이 시작되고 상대 티모도 지금까지 실명을 바로바로 넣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재빨리 평평선고로 은화살 터뜨려버리는 방법을 택한 듯한 베인.
도망가!
티모도 독으로 상대 눈을 멀게 만들 수 있는데 베인도 화살촉에 독을 발라서
개소리 말고 그냥 티모 밀어전을 하세요.
갱을 회피하거나 기습하고 싶을 때 숨어서 기다릴 수 있는 티모. 갱이나 로밍만 아니라면 받아먹는 베인을 견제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탑가영.
아니, 내 손으로 죽이고 싶은데 왜 자꾸 오는 거야? 빨리 와.
구른다.
오케이, 잊지 말게요. 키르님이 드세요.
현실 반영이 된 건지 이리저리 치고 물어뜯기고 서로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아, 이제 육렙이라 티모 솔캐각 보고 있었는데 진짜 아쉽네.
라인 밀어드릴 테니까 꼭 집 가셔야 해요. 아셨죠?
네네.
꼭이에요, 꼭.
아유, 알았다니까요. 이걸 어떻게 참아?
어금니 꽉 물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라고 적에 대해 알고 베인에 대해 안다면 제 아무리 카운터라도 이길 수 있어요.
티모냥 부시에 숨어있는 걸 내가 모를 줄 알고 지금이 기회다. 미니언들도 많고 부시를 활용하며 선고로 거리를 벌리고 실명되는 구르기 변신으로 최대한 버티는 거.
현실 반영이 된 건지 모두가 나를 싫어하는 것처럼 미니언들도 나만 싫어하고 한치 앞도 못 보는 현실처럼 베인도 사라졌다 나타났다 하는구나.
이것이 내 전략이다, 족밥새끼야.
티모도 잡고 라인도 밀었으니 기분 좋게 집 가면 될 텐데 견제라도 해놓고 집을 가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건지 에라 모르겠다 서로 끝까지 가버리는 모습.
베인님, 못하시는 거 알겠는데요. 아니, 티모년 잡고 싶으신 건 알겠는데 라인 swap 해드릴까요?
현실 반영이 된 건지.
아니요, 아직 빡쳐서 그렇게는 안 되겠는데요. 티모년 압도해서 이길 때까지 swap은 절대 안 됩니다.
구른다.
드디어 내셔가 나온 티모. 티모는 내셔가 나오기 전과 나온으로 나뉜다고 볼 수 있죠.
누가 그래요?
아님 말고 정면 승부로는 티모를 이길 수 없다는 걸 깨달았는지 베인은 딜교 방식을 바꿨는데요. 바로 큰 욕심 없이 구르기 견제만 하는 방법이죠. 언제 구를까 고민하다가 대포도 놓치는 거 보세요. 뒤에 있다가 구르기 평. 다시 기회를 엿보다가 구르기 평.
야이 씨발놈아!
딜교 게이득. 응 쌉손해. 응 꿀열매 존마틈.
내가 만만해. 실명동안 반대 방향으로 뛰어가서 도망 못 가게 선고도 저쪽으로 써주. 아, 이게 절각공탄 쓰니 띠모년 개처바를 수 있겠네. 하하.
이러고 있네. 티모도 킬 먹은 만큼 아이템이 나왔을 텐데 정말 철갑궁 하나로 이길 수 있는 걸까요? 선빵을 먼저 맞은 베인. 그래도 벽궁만 잘 넣을 리가 없죠.
진짜 벽공만 넣었으면 이겼을 텐데.
베인님?
아우 저 저 저 저 저 저 개 같은 챔프 진짜.
일단 진정하시고요.
그럴까요?
야스오 다 조져놨으니까 야스오를 상대해보시는 건 어때요?
싫은데요.
좀 더 강한 설득이 필요해 보인다.
티모충 베인충 아니 야스오충 다 똑같은 충인데 야스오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하지만 정말 야스오가 쉬울까요?
아니요.
세주말만 믿고 당장 가보는 베인.
야, 너가 이 구역에서 싸움 제일 못한다며 가볍게 피하고 성공까지 완벽하게 moving moving moving. 아! 야스오 다 조져놨다면서요.
어라? 분명 다 조져놨는데 이상하다?
하지만 베인은 베인인 걸까요? 바루스를 순식간에 조져버리고 뒤이어 쫓아오던 야스오까지 야미해버린 베인. 티모와 싸워도 될 정도로 성장도 했겠다. 본격적으로 티모 사냥에 나서는 베인. 아닌가? 그리고 사람들 왜 자꾸 마공 포탈 있는 것 까먹을까요? 맵을 보고 있으면 일 분 동안 단 한 명도 이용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직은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는 기능 같아요. 이쪽 워윅도 저쪽 바이도 까먹었나 봐요. 상대 네 명이 에이디인데 단순히 티모를 조지기 위해 헤르메스를 사버린 베인의 집념.
저기 있군!
내가 너 조지려고 잠깐 top 떠나 있었던 것만 생각하면 아찔한데 이번 기회로 누가 더 강한지 느끼게 해주마. 왜 못 이기는 건데?
현실 반영이 된 건지.
음잔자까지 구매한 베인, 딱 버섯 익는 곳으로만 지나가는 개쩌는 베인. 그 뒤로 베인은 티모만 잡으려고 쫓아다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베인은 라인전을 졌지만 티모를 죽여버리겠다는 집념으로 성장하며 버텨왔고, 티모는 갱없이 베인을 개쳐발랐는데 팀 꼬라지가 불행한 거에 대해서 멘탈이 무너졌을 거예요. 어쨌든 탑베인 카운터로는 티모가 제격이긴 하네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줘.